자, 그러면 오늘은 드디어 한 달 동안 모집했던 낭자의 아이돌 오디션 프로듀스 공일공 일 차 합격자 분들이 나와가지고 그분들의 지원 영상을 다 같이 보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냐땅이님이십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일 년 동안 열심히 방송한 자연버츠 냐땅이 낭자의 아이돌 지원합니다. 뭔가 제목부터 뭔가 그 제발 살려주세요에서 좀 간절함이 느껴졌거든요. 평소 규리님을 자주 동경하며 지내왔어요. 규리님처럼 되고 싶어서 여러가지 선구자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올려주신 본인 어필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러워하는 모습 진짜 귀여운다. 매력있잖아. 너무 사랑스럽잖아. <laughs> 이 세상에 이 귀여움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당당히 지원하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려요.
뭔가 말투가 뭔가 엄청 여성스러우세요. 평소 뭐, 뭔가 목소리도 목소리인데 이게 약간 born natural 박스 짓인지 아니면은 연습의 결과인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한번 뽑게 되었습니다. 냐루님, 좀 익숙한 얼굴, 뭔가 어디선가 먹어본 맛. 감규리님과 개인적으로 친해지고 싶고 노래 아이돌 관련 콘텐츠를 같이 진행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활동하는 스트리머 냐르구팔입니다. 현재 캐릭터성으로 숙성된 낭자의 시원하고 화끈한 모습으로 살짝 매운 뒷골목 고양이 보스 캐릭터입니다. 다른 낭자의 분들과 교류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추가적인 목소리 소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성미 있는 처음. <clears throat>
아, 아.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돌 냐루입니다.
오.
그리고 조금 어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돌 냐루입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냐루님께서는 준비된 보츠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뽑게 되었습니다. 반돌님이십니다. 저라는 사람을 최대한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특출나게 잘하거나 재능이 넘쳐 흘, 흘러 넘치는 분야는 없지만 폭넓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 저런 발언을 하는 게 좀 더 그 쉽지 않은데 말이죠. 그래서 노래를 여러 개를 보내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캐릭터도 뭔가 오드아이의 메이드 고양이?
愛だなゲイだって当てはまない顔でないな寂しい寂しいナンセンスで
좀 소년소년 하시잖아, 목소리가. 목소리도 좋으시고 그래서 되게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요 노래를. 뭔가 시작부터 심상치 않게 모자이크를 하고 계신데
이름은 반돌이에요.
뭐지?
나이는 여기까지.
반돌이님이십니다. 박수. 코노에님이십니다. 지원 영상 먼저 볼까요?
안녕하세요. 코노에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낭자의 스트리머로 성장을 하고 싶었지만 어, 점점 흐릿해져가는 모습에 조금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는데 관심받고 싶고 조금 더 낭자애스러워지고 싶은 그런 마음 탓에 이번 기회가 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용...
사람들에게 관심받는 걸 무척이나 좋아해서 소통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음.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 봤습니다. 제가 또 이제 이 코노에님의 영상을 보면서 너무 뭐랄까 정성스럽잖아요, 일단. 본인의 진심이 좀 들어가 있는 듯한 이런 어필도 좋았고. 시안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다리세계 아이돌에 참가하게 된 오토코노코 낭자 유튜버 시안이라고 합니다. <laughs> 남자치고는 하이톤이었던 목소리로 가성을 이용한 남자애스러운 목소리로 낼 수 있, 낼 수 있었던 저였지만 어느 정도 한계점에 도달했고 이 이상의 남자애스러움을 목소리를 배우고 싶고.
안녕하세요. 이번 다리세계 아이돌에 지원하게 되어 이렇게 짧은 본인 어필 영상을 찍게 된 시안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성별 논란이 있을 정도로 정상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개돼지들. 그냥 주는 대로 보라고. 니들이 뭔데? 내가 내 유튜브 하겠다는데 니들이 뭐라 했냐?
아, 오빠, 거기 또.
뭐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내 목소리로 <laughs> 이런 걸 해봤냐라는 질문 자체가 나는.
어, 어라. 어라.
정말 즐겁고 재밌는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재미있는 사람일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어, 마지막으로는
이상한 사람인 건 알았습니다. <laughs> 아, 요게 좀 뭔가 임팩트가 있었달까? 자, 시안님이었습니다. 자, 류든님이십니다.
이런 느낌의 매승아키 여우 느낌이며 현재 오토코노코 컨셉으로 브이알챗 그리고 가끔 캠방을 하고 있으며 자연스럽게 언제 내가 남자였다는 듯이 예쁘장한 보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좀 약간 암컷 타락 말기이신 것 같긴 한데 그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영상을 한번 볼게요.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ミラクル、キュン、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スター。
같이 하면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 차를 합격시키게 되었습니다. 다음 분! 아키사님이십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이번 아이돌 프로젝트에서 메인 보컬 자리를 노리겠습니다. 규리님을 보고 방송을 시작한 만큼 이번 오디션은 꼭 참가하고 싶었습니다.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少年は風になって ゆらはりくらはり太陽上お疲れ様ですグリンジョテレケタビボイ僕に愛情袖がためだを愛に。
그래서 목소리 소년소년하죠? 본인 어필을 노래 쪽으로 하신 만큼 확실히 노래에 좀 자신 있으신 모습을 보여주시네요. 그리고 본인 어필 영상 따로 보냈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볼게요.
음악하는 안드로이드로서 노래랑 작곡이랑 믹싱도 하고요.
오.
기타도 칩니다.
기타워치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
혹시 군대 전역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요?
좋아하는 가수는 지토마요.
앞으로 뮤지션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도 같이 응원해주시면서 이번 오디션 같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코짱님이십니다! 박수! 진짜 어릴 때부터 아이돌이 꿈이었습니다. 그저 어릴 때 꿈이라고만 치부하고 포기한 채 삶을 이어가던 중 오토코노코 아이돌 광고를 보고 고민 끝에 신청했습니다. 최고 큐티 포지션으로 최강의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진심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일 귀여울 예정이거든요. <laughs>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어릴 적 꿈은 아이돌이었다. 노래하며 춤추고 사람들 앞에서 빛이 나는 대마.
머리가
요새 트렌드인 버추얼 아이돌이 되기 위해서 찾아봤지만 그래, 포기하자. 남자는 도전조차 못하다니. 이게 뭐지?
오토코노코 아이돌? 그래. 이거야!
이번엔 광기가 좀 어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코코짱입니다. 어? 너무 높였다. 여성 버추얼 아이돌을 뛰어넘는 최강의 오토코노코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어라?
목표는 물론 세계 최강입니다.
급발진으로 끝나긴 했는데 그 아무튼 그 영상도 재밌게 잘 만들어주시고 확실한 포부? 그 세계 최강을 노리시는 포부도 굉장히 좋으셨고 잘 보았습니다. 박수! 모코님이십니다. 박수! 별명으로는 모지림, 모황, 모나홀, 어? 애국부추, 발끈 부추 등으로 불립니다.
이봐 너. 그래, 너 말이야 너. 오토코노코를 원한다고?
메소드 연기까지.
이목을 사로잡는 꼴림과 이쁘장한 외모를 한 보추를 원한다고? 그러면서도 흉악한 입담, 어처구니 없는 웃음 포인트까지 겸비한 낭자애가 보고 싶다고?
진짜 어처구니 없긴 하네요.
하! 그런 너를 위해 추천할 최고의 오토코노코가 있지. 그건 바로 바로 이 모크님이시다! 두 마리의 토끼, 일석이조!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기적의 오토코노코를 원한다고? 그렇다면 이 모쿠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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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이렇게 모코님이셨습니다. 요분도 상당히 매우시거든요. 짜잔! 양여문님이십니다. 이름이, 사람 이름이 어떻게 양여무? 참가하게 될 버추얼 아이돌에서는 치명적인 눈빛과 카리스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내주신 게 본인 홍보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버추얼 여라고 하십니다. 다들 앞으로도 꾸준히 오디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